<laughs> 네, 지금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오후 일곱 시고 유월 일일에 몽골을 가는데 그 전에는 일월 발리 여행을 구월부터 <laughs> 준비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번엔 왜인지 지금까지 그 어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어떤 여행의 특성상 그런 걸 수도 있고 좀 여행이 끝나고 좀 정신을 차릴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삶이. 오늘 짐을 다 싸야 하는데 이제 짐은 둘째 치고 그 여행을 가기 위해서 좀 구매한 것들이랑 이제 이 여행을 어떻게 계획하게 됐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참 발리 여행 끝나고 여행에 대한 열정이 엄청 있었어요. 여행을 막 또 가고 싶다는 어떤 그런 욕구. 그래가지고 어디를 갈까 하다가 제가 안 가보고 가깝고 비용이 적게 드는 나라가 몽골이어서 그냥 뭐 고민 없이 몽골을 선택을 했고, 그 사실 대만을 가고 싶긴 했었거든요. 저도 이제 오빠도 여행 그 대만을 되게 좋아해서 같이 가본 적은 없어요. 이제 안 가본 나라들을 가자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제 몽골을 가자 해서 알아봤는데 몽골은 패키지밖에 없잖아요. 몽골 안에서 이제 그 푸르공을 타고 가이드가 있고 두 명이서 가거나 뭐 그룹이서 여섯 명, 최대 뭐 여덟 명인가 그룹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여행을 가던데, 그래서 제가 그 아이러브 몽골이라는 카페에 가입을 했어요. 저도 푸르공을 타고 진짜 뭐 좀 기간을 길게 해서 뭐 고비 사막도 가고 뭐 그런 호수도 가고 이제 이렇게 하는 코스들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근데 그 아이러브 몽골에서 동행을 구하는데 일단 커플을 반기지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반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두 명이서 가는 이게 비용이 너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고비 사막이나 이런 것들은 좀 포기하고 언젠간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개인적으로 오자, 뭐 아니면은 친구들끼리 뭐 네 명, 여섯 명 이렇게 모아서, 사실 근데 그것도 불가능할 것 같긴 하거든요. 우리 또래 친구들을 어떻게 스케줄을 맞춰서 여섯 명이서, 그래서 사실 이번 몽골 여행이 뭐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일단 가보고 좋으면 또 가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결정을 한 게 그냥 여행사 패키지였어요. 그래서 후기들을 찾아보니까 저처럼 이제 어떤 일행이나 이런 거를 좀 찾지 못한 개인 여행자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이 보니까 이제 이런 패키지 여행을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국내 여행사 패키지 여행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 가족들끼리 여행을 했을 때도 좀 저희 아빠가 주축으로 이제 여행을 하는 편이었고, 또 이렇게 현지에서 그 하는 투어 같은 거는 같이 해본 적이 있지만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패키지 여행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근데 남자친구 같은 경우는 패키지 여행을 정말 많이 가본 패키지 여행 <laughs> 전문가인데 이번에 하는 이것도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정식적인 패키지 여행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애초에 정말 공항에서부터 만나서 같이 가는 그런 게 진짜 패키지 여행이지. 제가 예약한 건 하나투어 몽골 여행인데 가서 이제 가이드를 만나서 그냥 버스를 타고 다니는 그냥 그 푸르공을 타고 이제 패키지 여행을 하는 거랑 사실 똑, 사실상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일정이 좀 짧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약을 했을 때 그나마 제일 긴 일정에, 그리고 달이 없어서 별을 제일 잘 볼 수 있는 시기, 그리고 너무 성수기가 아니어서 조금 비용적으로 부담이 없는 금액, 이런 것들을 진짜 열심히 찾아가지고 이제 유월 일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사박 육일 일정이거든요. 하루는 이제 그냥 넘어가면서 하루가 바뀌는 거라서 사실상 한 오 일 정도의 일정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투어 패키지로 여행을 갈 거고, 저는 패키지 여행을 처음 가니까 좀 이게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패키지 여행을 저는 싫어하지 않거든요. 좋아하는데 근데 뭐 이때까지 그냥 기회가 없었을 뿐이고, 저는 이렇게 남이 그냥 하, 가라면 가고 <laughs> 내리라면 내리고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별로 그런 패키지 여행에 대한 거부감이 없기 때문에 지금 아주 기대 중이고, 또 이번에 가는 날짜에 사람들이 조금 소규모여서 여덟 명이 한 팀이더라고요. 며칠 전에 이제 확정 문자가 왔는데 여덟 명이고 이십사 인승 버스를 탈 거고, 어떤 여자분 가이드 이제 이름을 남기고 이제 이 여자 가이드분이랑 같이 할 거다 하는데 지금까지는 전부 마음에 들어요. 사박 육일이고 이틀은 몽골 라마다 호텔에서 자고 이틀은 이제 게르에서 자는, 이제 신식 게르에서 자는 일정이고, 그런 고비 사막이랑 호수는 안 가요. 그냥 어떤 맛만 보고 오는, 그리고 이제 시내 구경하고 이런 건 것 같아요. 쇼핑은 그 고비 캐시미어샵 하나가 포함된 상품이고요. 쇼핑이 없는 상품도 있었는데 그거는 또 일정이나 날이 안 맞아가지고 쇼핑센터를 한번 들리는 이런 패키지로 예약을 했고, 어떤 분들이 오실지도 좀 기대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 게르 같은 경우는 같은 성별끼리 이제 네 명이서 한 방을 써야 되는데 남자친구랑 저랑 이제 커플이 이렇게 방을 쓰려면은 일 인당 돈을 좀 추가해야 되더라고요. 그런 게 좀 있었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몽골 하나투어에서 가는, 어, 이거는 <laughs> 광고가 아니고 이제 제가 내돈내산 하나투어 몽골 패키지 여행을 가게 됐고, 이렇게 패키지로 가다 보니까 지금 준비한 게 진짜 없거든요, 사실은. 이래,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그냥 마음을 놓고 있었고, 그리고 일월 달에 한 보름 정도 이제 긴 여행을 다녀오고 돌아오자마자 유월 달에 이제 여행을 가는 예약을 했다 보니까 이 중간의 삶에 좀 집중을 할 수가 없었어요. 어, 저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일정을 잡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여행과 여행 사이에 한 일 년이라는 시간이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뭐 이제 돈도 없고 이래서 다음에 여행을 간다면 좀 멀리 가자 이렇게 돼서 사실 내년에는 여행을 아마 못 갈 것 같고, 좀 돈도 모으고 좀, 좀 삶을 사-, <laughs> 삶에 조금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은, 이게 좀 여유가 돼서 가까운 데라도 여행을 가면 좋겠지만 뭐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어쨌든 이 일월 달에 여행을, 긴 여행을 다녀오고 또 유월 달에 여행을 가는 것, 저에게는 조금 이게 부대끼는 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삼, 사, 오의 삶이 좀 이렇게 붕 떠 있다고 해야 되나? 그냥 뭔가 집중을 하지 못했던 거야. 이건 사실 그냥 내 잘못도 있겠지. 어쨌든 이제 몽골 여행을 가려고 새로 구입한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이런 게 또 저의 소소한 즐거움이니까.
별거는 없어요. 일단 제일 처음은 이건데, 이거는 일본 백화점에서 그 구매를 대행을 해주는 네이버 스토어의 직구샵 같은 데서 구입을 한 제품입니다. 몽골 여행은 이게 젊은, <laughs> 젊은이라고 표현을 해서 좀 계속 그런데 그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다 보니까 어떤 그런 코디, 유용한 아이템, 패션 아이템들을 엄청 많이 소개를 해놓은 블로그들이 많고 제가 그런 거에 되게 흔들리는 편이거든요. 어, 이제 여러 가지 적어놓은 것들이 있어요. 아마 몽골 여행 가시는 분들은 다 봤을 거예요. 흰 옷을 입어라, 원색 옷을 입어라, 끈 달린 모자를 사라, 이제 기타 등등. 그리고 꼭 들어가 있는 멜빵 코디. 그래서 저도 지금 멜빵을 챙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끈 달린 모자를 샀습니다. 이거는 요런 모자를 구입했어요. 이거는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끈 달린 이런 사파리 모자라고 하나? 저는 이런 모양을 그냥 다 사파리 <laughs> 모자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제가 뭔가 정확하게 설명은 할 순 없지만 그 비비안 웨스트우드도 그렇고 버버리도 그렇고 일본에는 레드라벨, 블루라벨 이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자기네들이 디자인해서 좀 자체 생산을 하는 뭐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레드라벨은 아니고 모자나 잡화들을 이런 뭐 안나수이, 비비안 웨스트우드, 폴로 이런 것들이 이제 손수건이나 모자, 뭐 양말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서 생산을 하는 건 것 같아요. 보면 이제 일본에서 항상 이런 잡화들이 잘 나오더라고요. 아마 이게 우리가 일본 여행 가면 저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샤울지로 된 손수건 사는 걸 좋아하는데 아마 그런 것처럼 이제 일본에서 이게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게 런던에서 만든 그런 게 아니라. 그걸 뭐라고 해야 할까? 어쨌든 이제 그런 게 있어서 이제 이것도 매년 시즌별로 컬러를 다르게 해서 이 똑같은 모양의 그 모자가 항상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언제적 건지는 모르겠고 근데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여기저기 가격 비교를 해보고 제일 저렴한 곳에서 구입을 했고 이렇게 끈이 달린 모자예요. 이런 좀 밝은 버터색에 이렇게 연두색이랑 그리고 마크는 파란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끈은 연두색이랑 파란색으로 이렇게 섞여 있는 이 디자인이, 이 색깔이 예뻐서 이걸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좀 진한 데님들로 옷을 챙겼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좀 괜찮겠지 싶어가지고 후리스 같은 것도 좀 버터 컬러로 지금 챙겼고, 아무튼 이 모자를 구입을 했고, 그 다음은 오늘 올리브영 가서 사왔어요. 발리에서 집에 있는 선크림을 반쯤 남은 거, 새 거, 진짜 한 방울 남은 거 이런 선크림을 다 가져갔거든요. 다 가져가서 다 쓰고, 다 쓰고도 모자라서 선크림을 거기서 현지에서 구입을 했었기 때문에 선크림이 바닥나 있는 상태였고, 이 몽골에서 선크림이 되게 필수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햇볕이 되게 강해서. 그래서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격이 착한 식물나라 이거 선크림 원 플러스 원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를 얼굴이랑 목에 발라주고, 그 몸에는 발리에서 구입한 바나나보트 엄청 강력한 선크림이 있어서 그거랑 이거 한 통이랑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직화맛 소고기 볶음 고추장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실 그냥, 그냥도 되게 좋아하는 고추장이에요. 저는 그냥 이거 쇠고기 고추장에 밥 비벼 먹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패키지 여행 거기서 이제 정해주는 음식을 먹잖아요. 근데 입맛에 안 맞는다는 후기도 좀 있더라고요. 저는 입맛에 맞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혹시나 입맛에 맞지 않거나 아니면 밤에 배고플 때 그냥 밥에 이거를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음식들이 전체적으로 느끼할 수 있다라는 어떤 후기를 봐가지고 그래서 이런 튜브형으로 된 고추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랑 김치 사발면 라면을 가지고 갈 생각이에요. 근데 거기도 어, 한인이 운영하는 게르에 뭐 조식, 중식, 석식 다 나오고 또 마지막 날 뭐 김치찌개 먹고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실 좀 이거 괜히 샀나? 이거를 산 거를 보고 옆에서 오빠도 이거 왜 샀어요? 라고 하긴 했는데 나 집에서 밥 비벼 먹지 뭐. 어쨌든 이게 있고, 그 다음은 카누입니다. 이 카누는 왜 샀냐면 게르에 있을 때 식당이 있는 곳이랑 그 각각의 게르가 되게 멀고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커피를 못 마실 수도 있다는 후기가 좀 있더라고요. 비상용으로 커피를 진짜 마시고 싶을 때 못 마시면 너무 힘드니까 비상용 커피를 구입을 했어요. 저는 이렇게 가루로 된 커피 중에서는 이디야 커피를 되게 좋아하긴 하거든요. 이디야가 이렇게 스틱으로 된 게 엄청 맛있어요. 카누도 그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카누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예요. 발리 여행 갔을 때 그 베개 커버를 구입을 해봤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유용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또 이제 유튜브 세상을 여행을 하면서 제가 발견을 한 거는 그냥 베개를 가져가는 사람도 제 생각보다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진짜 유난인 거를 알지만 이게 정말 나의 수면과 어떤 쾌적함에 도움이 된다면 저는 꼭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결국 샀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행용 베개예요. 좀 나름 경추형으로 이렇게 메모리폼 베개에 이렇게 커버가 있어서 이렇게 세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뭐 원래 높은 베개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딱 높이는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메모리 폼이니까 얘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가는 이거를 그 후기를 보면 캠핑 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많이 구입을 사실 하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이제 내 베개를 베야 하는 여행자들도 이걸 구입한 후기가 많길래, 근데 이게 진짜 가벼워요. 진짜 가볍고 그냥 이렇게 주머니가 있으니까 사실 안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 이게 중요한 사람이면. 사실 근데 그리고 이 모양 자체도 좀 기차 여행이나 뭐 기내에서 등을 받쳐도 되고 목베개도 될 것 같아서 이거는 보면 볼수록 정말 만족도가 높네요. 근데 이제 이걸 같이 가시는 분은 거슬리는 그런 게 없는 아주 모든 게 다 편한 사람이고 저처럼 이렇게 예민하지가 않아서. 근데 또 나 혼자 이거를 쏙 사는 게 조금 남체 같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개를 구입했고 이게 끝입니다. 이제 짐을 싸야 하고, 아 근데 짐을 싸기 전에 무슨 옷을 가져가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 되고, 이제 사박 육 일에서 있는 날은 오 일인데 그 오 일 중에 하루는 밤에 도착하는 첫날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러면 이제 네 가지의 코디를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가지의 옷을 고르고 이것저것 좀 챙겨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이런 정신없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깜빡하고 얘기하지 않은 게 유심입니다. 몽골 유심. 이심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심을 몽골 갈 때는 이심을 구입을 해서 굳이 이렇게 실물로 귀찮게 갈아 꼈다 뺐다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했는데 이심이 생각보다 잘 안 터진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예전처럼 유심을 구입을 했습니다. 인터넷은 사람 취향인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유심이거든요. 뭐 누구는 로밍이고 누구는 포켓 와이파이고 누구는 이심이고 이제 이것저것 있는데 저도 이제 잘 터지는 곳이 있다고 하면 이제는 이심을 구입을 할 것 같고, 일단 몽골은 좀 안 터진다는 후기가 있어서 유심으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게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로 안녕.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두드림.
지금 몽골에 왔고 게르에 도착을 했어요. 지금 새벽 세 시 십구 분입니다. 아, 그 이번에 좀 정신이 없어서 짐 싸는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짐을 푸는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별거는 없어서 네. <laughs> 일단 이렇게 옷들을, 아 이번에는 발리 여행 때 너무 짐을 많이 가지고 가서 정말 짐이 너무 짐이었던 기억이 있어서 기내에 들어가는 사이즈의 크기의 캐리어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옷을 이렇게 가지고 왔고, 사계절 옷을 다 챙겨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추리닝, 그리고 패딩 바지, 그리고 멜빵 바지, 그리고 속옷, 양말, 그리고 수건 혹시나 몰라서 하나 더 챙겼고, 그리고 모자, 슬리퍼, 이 슬리퍼는 지금 신을 거고, 그리고 컵라면 하나, <laughs> 그리고 베개, 그리고 세면도구입니다. 심플하죠? 이게 끝이에요. <laughs>
저희 짐벌순이.
네. 흔들다리입니다.
네.
낙타 쇼퍼홀릭. 그리고 이 색깔.
보고 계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맛있어.
맛있지? 맛있는데?
이거 반열 할매 떡볶이 만두 맛이다. 떡볶이.